아이들은 미래를 보고 살아가고 청년들은 현재를 보고 살아가고 나이 드신 분들은 과거를 보며 살아간다는 말이 있죠. 노인들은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고 그저 살아온 과거만을 생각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아이들은 또 청년들을 보면 말하는 게 보면 주로 항상 나는 나중에 뭐 할 거야 이렇게 미래에 대한 그런 희망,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나이 드신 분들은 얘기하는 게 주로 왕년에 내가 옛날에 좋았는데 옛날에 이러했는데 말하는 내용들이 보면 다 과거에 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의 어떤 그 기대나 소망에 대한 얘기들은 별로 없지요. 그런데 우리가 미래에 대한 앞으로 올 그런 미래에 대한 기대나 소망이 없으면 앞으로는 뭐 더 이상 좋은 일은 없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면, 다시 말해서 소망이 죽으면 그러면 우리 인생에 어떤 기쁨이 있고 어떤 활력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읽은 베드로전서 본문은 저와 여러분들은 나이가 많건 적건 상관없이 소망으로 충만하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그것도 그냥 소망이 아니라 살아있는 소망이 우리에게 넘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나 젊은이들이 가진 소망은 기껏해야 앞으로 80년, 90년 동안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 꿈꾸는 그런 소망이지요. 다르게 말하면 뭐 아이들이, 젊은이들이 아무리 그 나이가 어리고 젊다고 해서 내가 앞으로 100년 후에 뭘 할까 그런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죠. 그렇죠? 기껏해야 뭐 70년, 80년 동안 살아갈 인생 동안 내가 어떤 걸 하고 어떤 뜻을 이룰까 그런 희망이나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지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소망은 앞으로 80년, 90년 지나면 나는 죽는다 그런 소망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꿈이 많고 소망이 있어봐야 그러나 그 소망은 길어야 80년, 90년 동안에 이루고 싶은 것이지 그 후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가진 소망은 어떻게 보면은 시한부 소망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소망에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아무리 길어봐야 80년, 90년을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냥 그 안에 내가 무엇을 할까? 그러다가 우리의 정해진 인생이 지나고 나면은 그 소망도 덧없이 사라지고 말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는 아무리 시간이 흘러가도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결코 변하지 않고 그리고 줄어들지 않고 없어지지 않을 그런 생생한 소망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 4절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이 산 소망은 무엇에 대한 소망입니까? 그것은 하늘에 있는 유업에 대한 소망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늘에 유업이 예비되어 있다 하는 그 유업을 바라보는 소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유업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썩지 않고 그리고 어떤 것에도 더럽혀지지 않고 그리고 그 유업의 영광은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사그라들거나 변하거나 줄어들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하늘에 있는 유업에 대한 확실하고 분명한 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 유업이라는 말 또는 기업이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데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유업이 뭐죠? 유업. 유산. 쉽게 우리가 더 자주 쓰는 말은 유산이죠. 유산이라는 말입니다. 유산은 뭡니까? 물려받은 거죠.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번 게 아니라 그냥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아서 내 것이 된 것. 그게 바로 유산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은 게 아니고 그저 그냥 물려받은 그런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셨죠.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유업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15장 6절 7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너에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기업으로, 유산으로 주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1장 8절에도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에 유업으로 받을 땅, 즉 가나안 땅으로 나아갈 때 갈 바를 알지 못하며 나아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도 똑같은 약속을 주고 있습니다. 레위기 20장 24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즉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유업으로, 기업으로 주신 땅이다. 그러니까 우리 거다 라고 굳게 믿고, 그래서 그 땅에 오랫동안 살고 있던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몰아내고 그 땅을 자기들이 차지하려고 하죠. 그래서 지금 팔레스타인의 이런 갈등과 전쟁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약속하신 이 유업은 사실은 우리 겁니다. 유대인들 것도 아니고 그리고 팔레스타인 사람들 것도 아니고 바로 우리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이제 가가지고 그 땅을 차지하려고 같이 또 싸워야 되나요? 그건 아니겠죠. 우선 갈라디아서 3장 29절에 보면 말씀하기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어받을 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 크리스찬이죠. 그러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유업으로 약속하신 그 땅을 물려받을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즉 택하신 백성들에게 유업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은 지금의 가나안 땅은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크고 영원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 사랑하시는 백성들, 하나님의 이 백성들에게 이 땅을 유업으로 주시겠다라고 생각하셨다면, 이 땅을 유업으로 주는 게 하나님의 최종적인 목적이었다면, 그러면 아마 가나안 땅을 주시진 않았을 거예요. 그것보다는 미국 땅을 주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 별로 안 좋아요. 제가 가봤는데 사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나안 땅에 황무지도 많고 골짜기도 많고요. 거기는 척박한 땅입니다. 그러나 미국 보십시오. 얼마나 기름지고 풍요로운 땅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정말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유업으로 주시겠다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셨다면 가나안 땅이 아니라 아마 미국 땅을 주셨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진짜 유업이 아닙니다. 그러면 진짜 유업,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유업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 고린도전서 6장 9절에 보니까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유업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불의한 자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4절에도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그때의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창세로부터 우리들에게 상속해 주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유업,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들에게 유업으로 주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부터 예비하시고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는 죄도 없고 죽음도 없고 영원한 복락과 영광이 가득한 곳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에 그들이 들어갔지만 그곳을 차지했지만 그러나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은 그곳에서 죄를 범하고 우상을 섬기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그 땅을 더럽히게 되었고 우상 숭배로 인해서 그 땅을 더럽혔고 그래서 그들은 그 땅에서 쫓겨났고 그 땅은 다 황무지, 황폐한 땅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그 영원한 유업, 하나님 나라는 결코 변하지 않고 썩지 않고 영원한 생명과 영광과 거룩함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 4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자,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우리를 위한 유업으로 간직하신 그 하나님 나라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썩지 않습니다. 그 어떤 죄로도 그곳은 결코 더럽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의 찬란한 영광은 아무리 수억 년의 시간이 지나간다라고 해도 결코 사그라들거나 줄어들거나 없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껏해야 100년도 되지 않는 그런 이 땅에서의 짧은 생명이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원한 생명과 그 무궁한 영광을 바라보며 그것을 산소망으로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귀한 소망, 이 좋은 소망을 갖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방금 말씀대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많으신 긍휼하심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산 소망을 갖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가 이 산 소망을 갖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많으신 긍휼하심을 따라 이 소망을 우리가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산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약속된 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은 우리가 이 땅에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저금한 것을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가서 이제 찾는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아무것도 한 일이 없지만 그 땅을 차지할 아무런 자격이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따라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 말씀을 할 때 무슨 말로 시작하냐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먼저 시작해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따라 아무 자격 없는 우리들에게 이 복된 하나님 나라가 산 소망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베드로는 먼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하기를 3절이죠. 계속해서 말씀하기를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가진 이 소망은 산 소망, 살아있는 소망입니다. 그 이유는 왜 그냥 소망이 아니라 산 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것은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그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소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소망은 금방 사라집니다. 간절한 소망을 가졌지만 그러나 좀 상황이 나빠지거나 문제가 잘 안 풀리면은 그러면 그 소망은 사라지거나 그 소망은 죽어서 결국은 절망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 없어질 것, 썩을 것, 변하는 것에 대한 소망이 아니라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그 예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썩지 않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소망은 산 소망이다. 결코 없어지지 않고 빼앗기지 않고 또 사그라들 수 없는 그런 산 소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부활하게 하시고 그래서 생명을 주셨을 뿐 아니라 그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들에게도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새 생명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산 소망을 갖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진 이 소망은 바로 주님께서 주신 이 새 생명 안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진 이 생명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 생명은 이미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가진 그 소망도 영원한 것이요, 그 소망도 결코 사그라들지 않는 그런 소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이 소망이 마지막 날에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니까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중간에 구원을 잃어버리거나 빼앗기지 않고 마지막에 최종적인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점점 점점 더 선하게 살고 의롭게 살아서 마지막에 하나님께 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아, 그래, 이 정도 되면 됐다 그러면서 합격 도장을 꽝 찍어주셔서 마지막에 이 영광스러운 구원을 얻게 되는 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여전히 죄인이라서 넘어지고 실패하고 죄를 짓지만, 그러나 말세에 예비된 그 구원을 우리가 분명히 얻게 될 것이라는 생생한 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런가 하면 바로 하나님께서 능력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 이제 잘할 수 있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까 이제 남은 거 내가 열심히 믿음 생활 해가지고 잘할 수 있어. 천국 갈 자신 있어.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보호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말세에 나타날 그 영광스러운 최종적인 구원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아빠가 어린아이를 데리고 이 복잡하고 좀 위험한 곳을 지나갈 때 뭐라 그러죠? 아이한테? 아빠 손 꼭 잡아 그러죠. 예, 아빠 손 놓치지 말고 꼭 잡아. 그리고 손을 잡고 그 번잡한 곳을 지나서 가고 마침내 이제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죠. 자, 아이는 거기서 많은 사람들 속에서 아빠를 놓치지 않으려고 어떻게 합니까? 손을 꼭 잡고 가죠. 그러다가 마침내 이제 목적지에 가게 되면 아, 다행이다, 왔다 그러잖아요. 자, 그런데 손을 꼭 잡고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애기. 예, 애기는 그쵸. 아빠 놓치면 큰일이니까. 아빠 놓치면 큰일 난다 그래가지고 아빠 손을 꼭 잡고 가는데, 그런데 진짜로 손을 꼭 잡아준 사람은 누구죠? 아빠죠. 그쵸? 예. 여러분들 아이들 손잡고 가실 때 그러잖아요. 그쵸? 애들 보고 야, 손 꼭 잡아 그러지만 사실은 내가 더 꽉 잡고 <laughs> 가잖아요. 그렇죠? 아이들은 자기가 손을 꼭 잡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작은 손이 쥐어봐야 뭐 얼마나 힘이 있겠습니까? 아빠 손이 그 손을 맞잡고 꽉 붙잡아 주니까 길 잃어버리지 않고, 그렇죠? 그 최종 목적지까지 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손을 꽉 잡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은혜와 능력을 의지하고 붙잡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손을 꽉 잡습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마지막 최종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꽉 잡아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꽉 잡고 있을 때 하나님은 더 우리를 꽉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마지막 그 종착역에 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5절 앞부분에 보면은 구원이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되어 있다라고 말씀하는데 이 말씀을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마치 구원이 아직 완전히 나타나지 않았고 말세에 확실하게 나타날 것이다. 그러니 아직은 확실하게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말세가 돼 봐야지 확실히 누가 구원받는지를 알게 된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임시로 구원받은 것이고 믿음 생활을 잘 하는지를 봐서 말세에 마침내 진정한 구원이 판가름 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잘 아시는 대로 뭐라고 말씀하죠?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5장 24절에 말씀하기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강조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말할 때 진짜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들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겨졌느니라. 지금 어디에 있어요?
사망이 아니라 생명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믿는 자는 그 즉시 완전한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 하나님의 구원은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중간에 도로 뺏어가거나 취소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요한복음 10장 28절에도 말씀하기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갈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을 때 우리가 혹시 놓치면 나중에 구원받지 못할까 걱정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손을 꼭 잡고 있는 분은 누굽니까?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 주님의 손이 우리를 꼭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 주님의 손으로부터 우리를 빼앗아갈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죄의 권세, 사탄의 권세, 그리고 지옥의 권세를 이미 이겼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더 이상 우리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을 결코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 2절을 말씀하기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죽음과 지옥의 권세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것을 비웃고 무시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에 있는 말씀대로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무엇이냐? 사망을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망의 권세를 오히려 조롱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된 구원이라는 건 뭘까요? 지금 우리가 이미 구원받았다라고 하면서 왜 자꾸 또 구원이 마치 저 말세에 예비되어 있는 것처럼 저 미래에 확실하게 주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죄에 대한 심판으로부터 완전히 구원받았죠. 맞습니까? 우리는 죄에 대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났을 때 우리는 죄에 대한 심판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도 죄를 짓고 있습니다.
이상하죠? 우리는 죄에 대한 심판으로부터는 이제 완전히 벗어난 상태에 있지만 그런데 여전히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된 그 구원이 마침내 우리에게 임하게 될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그런 모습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된 구원입니다. 그때 가서는 우리가 죄를 짓고 싶어도 죄를 지을 수 없는 그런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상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과 또 지옥의 권세를 이겼죠. 맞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향해서 조롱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이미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또 죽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고 늙으면 결국 우리는 또 죽어서 우리의 육신은 썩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말세에 예비된 그 구원이 임하게 될 때 우리는 더 이상 아프지도 않고 늙지도 않고 고통받지도 않고 죽지 않는 영광스러운 몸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말세에 예비된 구원입니다. 마치 그것이 지금 우리가 가진 구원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임시로 주어진 거기 때문에 말세에 진짜 구원이 주어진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 분명한 구원을 받았지만 그러나 이 최종적인 상태, 즉 죽음의 권세까지 이기는 죄의 힘까지도 우리가 이겨서 더 이상 죄를 지을 수도 없는 그런 상태에 이르는 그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 대한 진노와 심판으로부터는 완전히 구원받았지만, 그래서 우리가 그것 때문에 혹시나 우리가 구원을 잃어버릴까 봐 염려할 필요가 전혀 없지만, 그러나 죄에 대한 유혹과 그리고 또 죄로 인해 주어지는 고통은 여전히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이미 구원받았지만 그러나 우리들에게는 아직도 죄로 인한 유혹이 있고 그리고 죄로 인해 주어지는 고통스러운 삶들이 우리는 이 땅에 있고 우리도 그것들을 또 느끼며 살아가게 되지요. 그래서 때로 우리가 유혹을 받고 또 죄에 넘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때가 되면 우리는 또 죽어서 우리 육신은 썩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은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고 있고 우리에게 주신 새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고 그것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영원히 살게 될 소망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쉬운 예를 들어보자면 거지가 왕에게 입양이 돼가지고 왕궁에 들어가 삽니다. 자, 왕에게 입양이 되면 뭐죠? 왕자가 되죠. 그렇죠? 예, 왕에게 입양됐으니까 왕의 아들이니까 왕자죠. 거지지만 이 왕에게 입양이 돼가지고 왕궁에 들어가 삽니다. 그런데 아직 이 거지 때국물은 남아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거지로 살 때 그 습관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경우에 이 아이는 앞으로 왕자가 될 수도 있는 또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후보인가요? 아니면 왕자인가요? 왕자죠. 왕에게 선택받아서 입양이 됐으면 그의 신분은 이미 왕자입니다. 아무리 아직까지 거짓 때국물이 남아있어도 그의 신분은 이미 왕자고 그것은 변할 수 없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 속에 여전히 죄의 영향, 죄로 인한 고통, 유혹이 남아있고 그것 때문에 때로 넘어질 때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이 되어서 구원받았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죄로 인한 저주와 심판은 우리와 아무 관계가 없다는 사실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썩지 않고 더럽혀지지 않고 또 쇠하지 않는 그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유업으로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산 소망입니다. 이 소망 여러분들 굳게 붙드시고, 그리고 이 소망 때문에 항상 기뻐하시고, 그리고 이런 소망을 주신 우리 구원의 하나님께 늘 기쁨으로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